온다. 대사 방스 방금?
이게 더 징그러운 것 같아.
오, 엉덩이. 유영유영 못 봤죠? 오! 두더지. <laughs> 두더지. 지능 문제일 가능성도 존재? 배고파. 였구나 그럼 전판에도.
그죠?
아, 왜 사람을 건드려? 아, 이거 밖에서 쳐다. 어머 어머 어머. 야, 바닥에 유리 있다.
야, 나 너무 아픈데? 잠깐만.
발바닥에서 살점을 긁어내는 걸 권장함. 어머 어머 어머. 유리를 밟지 마.
어야.
아우, 꺼져 이씨. 미친할매가. 어머 타다. 아씨. 어, 됐다. 아, 발동시킨 소음 함정 113개. 어? 고추에 불이 나. 안녕하세요.
이거
샤워 여기 있는데?
뭐야? 아, 진짜 얘기도 아니라고.
여성 샤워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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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마키플라이어 펀칭. 아씨.
근데 이거 어떻게 돼?
50. 검찰관 만족시.
Oh my god.
아, 너 시작하자마자 뭐하냐. 아, 던져. Nice.
Another one. Another one.
너 씨발 병이 몇 개 있는 거야. 야,
씨발. 낱말할 처지가 아닌데, 지금.
뭐임? 어, 된다. 오, 된다 이게. 어, 밖에까지 쫓아올 줄은 몰랐는데. 밖으로 어그로 끌었죠? 어.
이거 봐. 아, 뭐 있다.
잉. 어그로 끌기. 아, 죄송. 에라이?
우리
어머. 어, 밀었어. 잠시만. 아, 대가리를 그냥 씨. 누워있어라. 아, 비켜. 나 길을 가게. 난 병만 3개야 이제.
왜요?
두려울 게 없어. 아, 씨발. 못 봤을걸? 아이. 나이스. 재미가 없네. 뭐 하는 거야? 피하면 됨.
오!
얘 뭐야?
우리 저번에
아씨. <laughs> 기절. 고추로 때려버렸죠? 와, 어떻게 알았어? 주사기 짚고 놓쳤나? 닫아! 아, 병신. 오, 좋았습니다. 아, 이 안에서 쳐다보면 어떡해. 아, 좀 밀쳐줘봐라잉. 어, 뭐야, 나이스. 뒤로 물러가지 않으면 때린다.
Okay.
Nice. Heal, heal.
그
빨리, 빨리. 아씨.